학원에서는 수시를 하지 말고 정시에만 집중하라고 했는데 기회가 좀 아깝기도 하고 경험 삼아 봐야 하는지 정시 쪽에 집중해야 하는지 고민이 너무 되네요. 얘들아, 사람이 시험장 한번 갔다 오잖아? 그거 여파가 생각보다 길게 간다. 잘 봐. 상황극 삐비비비비 상황극. 시험 보고 왔어. 학교 어디로 갈까요?
경희대로 하시죠.
아, 경희대로 할까요?
네.
아, 경희대 우리 이제 막 보고 왔어. 이제 서울에 착착착착 디제이 착착착 해서 갔다 온 순간 여러분들은 뭐 하냐? 그날 뭐 주제가 나왔는데 누가 어떻게 봤니, 이렇게 봤니? 카톡으로 막 얘기를 해요. 이게 나와가지고 이게 형태가 맞았네 틀렸네, 스트레스 받아. 그러면 이제 어디를 가? 인스타, 수많이 잘된 그림들 막 찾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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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찾아. 오케이? 그럼 이게 나중에 계속 신경이 쓰여. 합격자 발표까지 막 어, 그러니까 지울 수 있으면 그 친구 정말 대단한 친구인데 로또를 사도 잊어버리기가 쉽지 않아요. 어찌됐건 그 시월 달에 시험 보고 와서 수능 앞두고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여. 이거 떨어져 봐. 자, 떨어지는 건 당연해. 경험 삼아 봤으니까. 떨어지는 게 우리가 디폴트 값이라고 치고 떨어졌는데 예비도 없어? 우리 학원 이상한가? 근데 옆에 쟤가 붙었어. 쟤는 내가 생각할 때 평소에 좀 나보다 못한 것 같아. 나랑 비슷하게 준비한 것 같아. 쟤가 붙었어? 진짜 배 아파. 미쳐봐. 깜짝이야 이러면서 신경이 많이 쓰인단 말이야. 그니까 이게 잊을 수 있으면은 좋은 약인데요. 입에 삼키고 그냥 넘겨버릴 수 있으면 좋은 약인데, 경험 삼아라는 말이 우리 자라나고 있는 입시생들 마음에 그렇게 좋은 약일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. 이렇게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는데, 전제 조건, 내가 정말 잊을 수 있다. 마치 뭐 이렇게 보약 한 입 이렇게 털어놓고 에이 하고서 이제 사탕 먹고 잊을 수 있는 정도의 나는 멘탈의 소유자다. 경험 삼아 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좀 판단해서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어? 아, 경험자 잊어요?
못 잊어요.
못 잊죠? 그 여파 계속 가지 않아요?
아, 맞아요.
정시까지 가나? 그 학교 다시 본다 그러면?
라이, 라이벌 애가 가버린 그 남은 자리에서 하는 못 잊어요.
<laughs> 아, 그것도 막 삼수생이 가면 박수를 쳐줘요. 내가 현역이고 같은 학교를 삼수생이랑 나랑 봤는데 삼수생이 갔어.
그럼 좋죠.
어, 그러면 뭐 잘하니까 라이벌이 막 갔어.
근데 라이벌 야. <laughs> 아, 최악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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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악이죠. 아, 이제 막 스트레스 받아서 밥 한 숟갈 뜨다가 나는 숟가락 집어 던질 것 같아. 근데 걔가 겨울 특강 때 귤 사갖고 학원에 와. 와! <laughs> 막, 막 꾸며. 막 이제 염색도 하고 막 옷도 막 좋은 거 입고 자기 이제 영화 보러 간대. 막.
안 돼.
정신 나가죠. <laughs> 방금 좀 고증 쩔었죠. 귤 사갖고 와.
사실
<laughs> 겨울에 귤 약간 필수품이잖아.
나한테 말 안 해가지고.
자리에 두 개 이렇게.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, 아, 이거.